블랙탱크거든요. 블랙탱크 밸브가 새서 이만큼이나 흘렸어요. 뚝뚝뚝뚝 떨어져요. Warranty가 들어있지만 이건 warranty 뭐 된다고 하더라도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고, 지저분해서 신경이 도저히 쓰여서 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라고 고민을 했는데, 그래서 이거 한번 뜯어서 요걸 직접 교체해 보려고 합니다. 냄새나고 뭐 더럽다고들 하지만 뭐 인풋이 있으면 아웃풋이 있는 거니까 또 좋은 경험도 한번 쌓아 보겠습니다. 아마존에서 오달에서 어저께 물건을 받았습니다. 삼 인치짜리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요거만 갈아 끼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블랙을 다 빼야죠. 그래서 블랙을 비우고 새로운 샘물이 받쳐지는 동안에 나사가 있다 풀을 때 잘 풀어지라고, 이따 뺄 때 풀을 때 훨씬 더 잘 수월하게 풀러서 나오죠. 그래서 이게 이렇게 빡빡해요. 잘 수월하게 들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힘을 줘도 안 들어가는 거라. 이게, 이게 놓다 뺐다 이게 부러질 정도로 이렇게 뻑뻑했어요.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게 지금 더 많이 새네요. 보기가 보시다시피. 어. 제 생각에는 아마 이거 모르겠어요. 하여튼 이게 처음서부터 조금 새긴 샜었는데 여행 다니는 동안 또 괜찮았어요. 근데 요즘에 와서 부쩍 아 이거 문제가 크다. 야, 이걸 어떻게 하나. 그래서 좀 고민하다가 무조건 질러 보기로 합니다. 만약에 요런 부분이 깨졌으면 여기를 컷해서 여기를 잘라 가지고 고무호스로 또 떼우는 방법이 있으니까 무조건 이를 벌리고 보는 겁니다. 아이고, 놓다 뺐다 이게 밸브를 잠갔다 켰다니까 뭐 정신없이 새네요. 이렇게 문제가 큽니다. 와, 이거 뭐 지금은 아주 본격적으로 흐르네요. 이야, 심각하다, 심각해. 그래서 또 요것도 한번, 아, 이거 맞도니까 또 요거를 야, 풀어졌다. 이렇게 해서 아까 더블유디 포티로 녹이 났던 걸 고정을 시켜 놨으니까 음. 자, 이렇게 해서 요거 빼고, 이런 식으로 네 구탱이만 빼면, 아, 되는 겁니다. 다 돼 있으니까 요것도 빼고, 이렇게 해서 볼트 네 군데를 다 뺐습니다. 아, 그냥 쑥 벌어지네. 아이, 아유, 이게 깨져 있었구나. 세상에 형편없이 깨져 있었네, 이게. 그러니까 셀 수밖에 없지. 이야, 이, 이, 이 원인을 이제 알았네요. 예, 이게 나는 여기 이 접촉 부분이 양면 쪽에 이게 부러졌을까봐 걱정을 했더니 세상에 빼보니까 여기가 양쪽이 이렇게 부러져 버렸으니 이게 들어오면서 이게, 이게, 이게 문제가 됐었군요. 그래가지고 이게 새는 거예요, 많이. 이제 이거 똑같은 건데, 이거 삼 인치, 요것도 삼 인치. 보편적으로 이게 다 똑같은 규격인데 십팔 불밖에 안 해요. 예, 그래서 요걸 이제 갈아 끼면 절대 안 새겠네요. 풀르면서 보니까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이게 꽉 조여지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조그맣게 새는 것은 한번 이 볼트를 살짝 조여보는 것을 권해 봅니다. 예, 그러니까 한번, 예, 이제 또, 아, 이제 원인을 찾고 이제 시원하게 잘 되겠네요. 단지 십팔 불에 해결될 수 있는 것을. 이렇게. 어, 예. 저는 이 날개 여기가 크랙이 간 걸로 착각을 했어요. 그래서 야, 이게 크랙이 갔으면 여기다 어떻게 하나 고민을 하고 여기 잘라서 여기 밴드를 칠할까 이런 염려를 했는데 빼보니까, 빼보니까 바로 이게 문제, 이게 문제였네요. 아, 이게 진작 좀 체크해 볼 걸. 십팔 불이면 간단히 해결될 걸. 이걸 <laughs> 이 여태까지 일 년을 넘게 이게 뚝뚝 떨어질 때가 있고 안 셀 때가 셀 때가 있어서, 어, 고민했었는데, 예. 이제는 좀 자신감이 생깁니다. 간단하게 해결될 수 있었던 것이네요. 패킹만 실리콘을 잘 들어가게 하면 되는 거니까, 그럼 방향은 해가지고 틀으면 되는 거니까, 이게 그렇지, 이건 됐, 거의 됐고, 요거는 요것도, 요것도 잘 된 것 같아. 네. 그리고 나사 끼우면 되는 거지. 이거 끼우고, 볼트 끼우고, 또 하나, 하나하나 다 그냥 들어가려니 하니까.
오케이. 완벽하게 잘 된 것 같아요. 한꺼번에 한쪽만 딱 조이면 안 되고 골고루 힘을 줘서 골고루 이렇게. 오케이. 자, 부드럽게 들어가니까 이제 타이트하게만 하면 되네요. 스패너로. 나중에 이제 안 새는 거 보고 어지간히 꽉 안 조져도 고무 패킹에서 잘 되더라고. 이 볼트에 이게 나는 이게 날개가 깨어졌을까봐 굉장히 걱정했는데 다행히 날개가 깨진 건 아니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오케이, 완벽해. 아주 튼튼하게 잘 됐어. 오케이. 아, 부드럽다. 얼마나 힘들지. 자, 이제 물 붓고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작업을 다 끝내고 블랙 탱크에 물을 받고 있는 중입니다. 제법 많이 받쳐 있을 텐데 한 방울도 새지 않습니다. 아, 이거 아주 기분 좋으네요. 한번 물이 잘 나가나 한번 보겠습니다. 와, 쫙 나가네. 오, 이거 뭐야? 새네? 지금 빼서 보니까 여기가 새서 여기 보니까 여기 데미지가 여기가 깨졌네요. 금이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와셔를 껴가지고 한번 다시 한번 해보고 안 되면 뭐 다시 또 다른 수를 써야 되겠네요. 브레이크 밸브 새는 거 교체 작업을 딸네 집에서 하고 지금은 이제 우리 집으로 왔습니다.
오면서 그 그늘에서 한번 다시 찍으려고 그랬는데 결국은 못 찍고 집으로 왔어요. 그래서 지금 어, 한 방울도 새지 않고 이미 어저께부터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안에 실리콘 처리를 조금 했어요. 요거 조금 깨져서 좀 새던 부분은 와셔를 껴가지고 이렇게 고정했습니다. 이제는 완벽합니다. 블랙탱크 새던 것을 갈았고요. 다 기본적인 거지만 많은 분들이 유튜브를 보니까 일반 휴지를 여기 알비의 화장실에서 써가지고 막히는 게 굉장히 많더라고요. 알비용 휴지가 따로 있습니다. 한 번도 말썽이 아닌데 이게 의외로 이런 게 말썽을 일으켜서 이번에는 좀 고생을 좀 했지만 참고로 한번 말씀드려 봅니다. 예, 행복한 나날 되십시오.